안녕하세요. 농촌교육문화복지지원사업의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파우치에 송사리를 그려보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파우치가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파우치에 깔 수 있는 천이나 수건이나 또는 신문지를 한 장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물감을 준비해 주시고, 그리고 물도 준비해 주세요. 붓은 둥근 붓 3호와 그리고 바바라 6호를 준비해 주시고요. 붓을 씻을 수 있는 물과 그리고 팔레트와 휴지도 준비해 주세요. 먼저 송사리는 약간 회색 빛깔의 보라색이면 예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핑크 1 그리고 베이비 블루도 조금 짜주세요. 그리고 눈동자를 그릴 때 사용할 화이트는 좀 따로 짜주시고요. 그리고 블랙도 짜주세요. 그리고 송사리는 작은 연잎이나 아니면 개구리 풀을 같이 그려주면 예쁜데요. 그래서 그린과 옐로우를 1대1로 준비를 해주세요. 그리고 물감은 회색은 보라색에다가 블랙과 그리고 화이트도 조금 섞어줍니다. 블랙을 좀 더 섞어줄게요. 먼저 파우치 안쪽에 신문지나 천을 하나 깔아주세요. 둥근 붓으로 먼저 송사리를 먼저 몸통을 그려줍니다. 꾹 눌러서 뒤쪽으로는 뾰족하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3마리 정도 그려줄 건데요. 그리고 바바라 6호로 다시 바꿔서 지느러미를 같은 색깔로 먼저 그려줍니다. 이렇게 둥글게 자연스럽게 내려올 수 있도록 부채 모양으로 살짝 펼쳐서 그려주세요. 유영하는 방향으로 그려줍니다. 그리고 옆에도 살짝 내려온 위치에서 블랙 물감으로 중심선을 그려줍니다. 가늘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이때 지느러미도 몇 가닥 그려주세요. 그리고 눈동자도 옆에 작고 귀엽게 찍어주세요. 눈의 위치가 서로 멀수록 귀엽게 느껴지니까 약간 몸통 밖에 눈을 찍어줘도 귀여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찍어주고 눈 안쪽에 흰색으로도 조금만 찍어주면 더 생기 있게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많이 섞어서 물풀이나 아니면 개구리풀은 조금 더 송사리보다는 연하게 그려주세요. 오늘은 이렇게 파우치에 송사리와 개구리풀을 그려보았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